안녕하세요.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 오늘은 아, 현- 지금 현재 진주 시내에서는요, 유등축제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아, 올해 유등축제 현장 제가 처음 가봤어요. 어제 일요일 밤에 아, 유등축제 현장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유등축제 현장을 가는 길은 다양하지만 저는 일단 천수교 방향에서 어, 가봤는데요. 어, 천수교 위로 저기 살짝살짝 음, 불빛이 보이는데 저쪽으로 가도 되는데 일단 천수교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왜냐하면 어, 부교도 한번 건너봐야죠. 진주 남강 위도 한번 걸어가 볼 겸. 네, 이 들고 다니는 이 불빛이 굉장히 그죠? 어른이고 아이고 그 동심을 뒤흔드는데요. 올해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듯한 그런 불빛들이에요. 저도 어, 가지고 싶었지만 일단 참았습니다. 네, 이렇게 계단 안으로 내려가면 이곳은 어, 어린아이들을 위한 그런 유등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분수대를 볼 수가 없었어요. 분수대 구경도 참 멋진데, 에, 아마 이거는 시간을 잘 맞춰 가셔야 아, 분수대 쇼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는 아무래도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다 보니까 공룡이라든지 그런 유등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저희 가정은 이제 공룡에 혹할 자녀들은 없어가지고요. 여튼 이제 사실 이 시간까지 제가 어, 저녁을 못 먹은 상태라서 어, 배가 고파가지고요. 음, 대충대충 훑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아름답기도 하고 멋있기도 한데요. 어, 제가 아, 진주유등 축제를 이제 몇 년 차 보다 보니까 조금 무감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유등의 개수도 좀 작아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요. 혹자는 그렇지 않다라고 합니다만 제가 처음에 진주에 살게 되면서 유등 축제를 접했을 때는 정말 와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매년 안 와볼 수는 없고, 음, 한 번은 이렇게 나와서 구경을 하는데요. 조금 간소해진다는 느낌도 좀 들기도 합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곳을 되게 좋아합니다. 여기 이제 작년에는 이런, 작년에도 뭐 저렇게 그 이름을 명명해 놨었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올해는 이렇게 어, 별빛 다리라고 해놨더라고요. 삼부교라고. 어, 여기를 건너가면 베트남 다낭의 다리를 어, 똑같이 해서 축소를 해서 유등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곳은 이제 그 일반인과 초중고 학생들이 만든 유등들을 전시해 놨더라고요. 근데 어, 정말 음, 진주 시민이어서 그런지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유등들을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솜씨 자랑을 하고 계셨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아름다운 유등들을 보면서 그냥 너무 행복해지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예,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조금 시간을 여유롭게 가지고 오셔서 구석구석 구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맛있는 어, 막걸리와 어, 부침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